자, 안녕하십니까. 어, 박사커입니다. 산토바이 채널의 박싸커, 그리고 로얄엔필드 동대문점의 박팀장입니다. 어, 지금 너무 춥습니다. 지금 지금 첫 번째 일 코스 진입을 했고요. 어, 이 구간은 첫 번째 진입하자마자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금은 어, 사전 답사로 지금 가는 차단기가 있네요. 아, 지금 달리는 곳이 일 코스입니다. 일 코스 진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지금 여기가 박힌 돌이 많아요. 지금 박힌 돌이 많다 보니까 이 바람 어설프게 뺐다가는 괜히 더 오히려 역기옥합니다. 그냥 빠꾸 납니다. 빠꾸나. 어우 씨. 어우, 박힌 돌이 엄청 많아. 모골도 있고. 어, 막 괜히 엄청 쌌다가는 털리거나, 어, 타이어 파스 납니다. 이거. 이거 공기압 절대 많이 빼면 안 돼요. 지금 여기. 아, 모래 상당히 미끄럽네. 어, 이 모래 상당히 미끄러워.
아, 진짜 기가 막히게 바쁘다 바빠. 사백칠십로 진짜 천이백칠십 쫓아가기는, 특히나 강, 우리 박주강을 쫓아가기는 진짜 버거워. 어, 진짜 정신없어. 유후.
오, 오, 위험했어요. 샷 될 뻔했죠? 샷 될 뻔했죠? 가자요. 오토바이 막 뛰고 난리 났어요. 지금 바퀴돌이 존나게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어, 삼 단은 무리야. 야, 여기는 바퀴돌과 파쇄석이 난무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어, 오토바이가 존나 튀고 있어요. 무서워요. 어, 조심해야 돼요. 차 떼는 수가 있어요. 아우, 이거 진짜, 이거 타이어 찢어지고 뻥클 나는 건 이건 진짜 복불복이야, 복불복. 와, 뾰족돌이 이거 존나 많고 박혀있는 뾰족돌이 워낙 많아. 아, 이거만 잘못 쏘다가는 그냥 튕기겠어 그냥. 다시 우리 박지호 강사님을 팔로우 해보겠습니다. 코너가 나왔어요. 아, 무서워. 존니 무서워. 라인이 계속 나랑 겹치고 있어요.
아하, 뒷바퀴 리어를 먼저 순간적으로 탁 틀고 그냥 어 가면 아주 좋더라고. 어, 확실히. 자, 여기서 shift 딱 해주고 다시 또 up 해주고. 근데 출력이 모질라. 따라가야 되는데 멈췄다가 다시 가는 출력이 아, 천이백을 따라가기에는 버겁습니다. 예, 잔챙이가 아니니까 우리 지훈이 형은. 예, 제가 아야 쫓아가기 바빠요. 예, 계속 삼 단, 사 단 막 풀라고 있어요 지금. 예, 존나 무서워. 잘못 났다 좆대 이거. 어. 오, 돌 존나 많아. 아! 지훈이 형이 제가 오고 있나 계속 뒤를 보고 있어요. 저 따라갈 수 있어요. 이게 존나 무서워요. 예. 아, 존나 무서워요. 더 아니니까 따라가야 돼요.
Run.
이런 식으로 달리면 일 등 할 것 같아요.
Nope.
예, 꾸준히 달린다면 말이죠. 저는 체력이 저질이라 이 페이스를 계속 유지할 수 없어요. 그러면 다음날 못 일어나요. 아, 아, 오늘 삼겹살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흙먼지를 지금 잔뜩 먹고 있어. 아, 죽겠다. 씨, 목이 존나 아프네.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아, 씨발, 삼 단 풀을 넣어도 안 돼. 씨발, 아, 짜증나. 못 따라가겠어. 씨발. 아, 저 형은 딱 멈췄다 다시 출발하는 가속이 빠르니까. 아, 존나 힘드네. 오우, 씨. 건너, 건너, 건너. 아, 씨발, 거기다 오버페이스 하면 내가 날아갈 것 같고. 그래도 따라가야 돼요! 도박 아니니까!
This is Sparta!
와, 걔 진짜 X네. 조심하십시오, 진짜. 꼭 갑니다. 우후. 막 순간적으로 확 멀어져. 어. 그 출력을 따라갈 수는 없어. 팔백 씨씨를 극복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지금. 우리 사백구십오만 원 히말라얀으로. 와와와와와. 여기 따라잡아야 돼. 튜닝 실수를 했어. 다운 삼 단! 십 다운! 한번 다운! 기가 막혔죠? 다시 이 단! 십 다운! 아니네. 어어어어어 다운! 어어어 안돼 안돼 안돼. 너 멀어지면 안돼. 한 번씩 내가 실수하면 너무 많이 멀어져. 푹 치고 나가버리니까. 지훈이 형이 쇼코너에 엄청 강해요. 어, 아직 제가 그 정도 스킬은 안 돼서. 다시 삼 단!